조선시대엔 충, 효, 열이 나라의 3대 미덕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열, 즉 남편을 위해 절개를 지킨 여자는 진짜 대우받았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열녀가 되면 그냥 명예만 얻는 게 아니었습니다. 한방에 인생 역전이 가능했죠. 남편을 위해 절개를 지킨 여인을 열녀라 불렀고, 이런 열녀가 한 명 나오면 임금이 직접 열녀문이라는 커다란 문짝을 하사했는데요. 듣기엔 별거 없어 보이지만 이 문 하나면 명예, 돈, 권력까지 줄줄이 따라왔습니다. 부역과 세금 면제는 기본, 집안에 과거급제를 하지 못한 자가 있으면 벼슬을 주기도 했습니다. 쌀과 음식, 예쁜 옷까지 덤으로 받았으니 이쯤 되면 집안 인생역전 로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열녀의 의미가 점점 이상해졌다는 겁니다. 원래는 남편이 죽어도 재혼하지 않는 정도였는데 조선 후기로 갈수록 남자가 손목만 잡아도 그 손목을 자르고 도적을 만나면 정절을 지키겠다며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정절 지키려다 진짜 생명까지 잃는 셈이죠. 왜 이렇게까지 됐을까요? 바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같은 전쟁들 때문입니다. 나라가 혼란해지자 유학자들이 유교적 가치를 더 강하게 밀어붙였고 그 대상은 주로 여성이었습니다. 정절, 순종, 희생 같은 덕목이 여성들에게 강요되었고 그 결과 아주 극단적인 열녀 스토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당시 과부에 대한 시선도 매우 싸늘했습니다. 성종 시절엔 양반 여성이 재혼하면 자식이 벼슬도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사실상 너 재혼하면 우리 집안은 끝난다는 얘기였죠. 그래서 어떤 집안은 차라리 여인이 죽어서 열녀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게다가 조선시대 여성들은 경제활동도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남편이 죽으면 생계는 막막, 자식들은 주변에서 손가락질 받기 일수. 그러다 보니 차라리 열녀가 되어 죽으면 집안이 혜택이라도 받겠지 하는 마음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건 이걸 마을과 가족이 강요했다는 점이죠. 남편이 죽자 열녀 감금 프로젝트를 벌여 굶겨 죽이는 일도 있었고 정신적 육체적 학대도 흔했습니다. 오히려 포상받으려고 여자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셈이죠. 이런 분위기는 열녀뿐만 아니라 효자에게도 적용됐는데요. 자기 살을 베어 부모님에게 먹였다가 죽거나 부모님의 똥을 맛보고 건강을 체크했다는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지금 기준으론 공포 특급입니다. 그런데 이런 열녀가 한 명 나오면 마을 전체가 상을 받기도 해서 관리 가문 마을이 한통속이 되어 열녀 만들기 프로젝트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원래는 양반 여성에게만 열녀문이 주어졌지만 나중엔 천민에게도 열녀문을 줘서 신분 상승 기회로 활용되기도 했죠. 그렇게 조선 후기에는 열녀수가 조선 초기 272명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해 845명까지 급증합니다.
심지어 왕족도 이 열녀 열풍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영조의 둘째 딸 화순옹주가 남편이 죽자 따라 죽었고 영조는 부모에게 불효를 저질렀다며 불같이 화를 내며 열녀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후에 정조가 왕이 되면서 열녀로 추인됩니다. 물론 이런 분위기에 비판적인 시각도 있었습니다. 연암 박지원은 몸을 해치는 게 오히려 불효 아니냐며 열녀를 강요하는 분위기를 비판했고 정약용도 죽는다고 열녀가 되는 건 아니다. 진정성이 중요하다고 했죠. 결국 조선시대 열녀는 진심으로 남편을 사랑해서라기보다 사회적 압박, 가족의 강요, 생계 걱정 때문에 만들어진 비극의 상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죽으면 돈, 명예, 열녀 무슨 소용이냐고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낫다고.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